동행 시작합니다. 쟁점 답안지 백칠십육 페이지 봅니다. 가해공무원의 대외적 책임이 나오죠. 어, 시험에서는 보통 가해공무원을 담당 공무원 이렇게 줄 거예요. 물론 처분청으로 낼 수도 있습니다. 처분청 또는 담당 공무원의 이제 책임을 묻는 건데, 가해공무원의 대외적 책임을 만약에 시험에 물어볼 때는요, 누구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국가배상법상 국가 또는 지자체 외, 어, 공무원 개인에게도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인 거예요. 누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그러면 국가하고 지자체에 대한 책임 묻고 가해공무원에 대해서도 물을 건데, 개인적으로는 아마 별도 질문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가해공무원의 대외적 책임이 나온다면 반드시 구상권과 연결해서 낼 거라고 봅니다. 아, 구상권, 어, 공무원의 국가에 대한 구상권은 이거는 예전에 사시에 한번 출제된 바가 있고, 당연히 중요 판례이기 때문에 우리, 어, 시험 선택형 기출은 이미 여러 번 됐어요. 가해공무원의 대외적 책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국가배상법은 국가 지자체만 배상 책임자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가해공무원의 대외적 책임은, 어, 민법상 손해배상 책임이 되겠죠. 판례만 정확히 적어주면 됩니다. 판례는요, 경과시는, 어, 어, 가해공무원의 대외적 책임 판례만 기억하세요. 판례는 백칠십칠 페이지. 공무원이 경과시일 때는 부정하고 고의 중과실일 때는, 어, 긍정한다. 여기서는 기관의 품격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경과실일 때는 국가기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 등만 책임지면 되고, 등은 지자체죠. 국가 등만 책임을 지면 되고 국가의 기관에 불과한 공무원 개인 책임은 없다는 겁니다. 기관의 품격이 유지가 되면, 어, 이럴 때는, 어, 공무원 개인 책임은 부정이 되는 거죠. 경과실일 때는 기관의 품격을 유지하는 거고, 고의중과실일 때는 기관의 품격을 상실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경과실은 부정, 고의중과실일 때는 긍정, 이 정도는 다 알아요. 어, 키워드로 기관의 품격 유지 여부, 이 단어를 추가해주면은 답안지가 조금 더 레벨이 좋아지겠죠. 실제 시험에서는 고의는 웬만하면 주진 않을 테고 중과실을 줄 겁니다. 중과실을 징표하는 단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이거는 뭐 우리가 민사, 형사 다 마찬가지인데, 중과실은 기본적으로 수험 팁으로는 첫 번째, 전문가일 때는 몰랐으면 중과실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건축사가 건축법령을 몰랐다, 그럼 중과실로 가는 거예요. 어, 첫 번째 전문가, 두 번째는 뭐예요? 경험이 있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이미 경험이 있어서 알 수 있었어. 그런데 몰랐대. 그럼 중과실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판례 키워드는 뭐라고 써요? 약간의 주의만 기울여도 알 수 있었다. 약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주의의무를 현저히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두 단어 뭐예요? 약간, 현저. 약간의 주의만 기울여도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공무원의, 담당 공무원의 평균적인 주의의무를 현저히 위반하였으므로 중대한 과실로 판단된다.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겠습니다. 결국 중과실 여부를 판단하는 능력을 보여줘야겠죠. 만약에, 어, 건축사라면 건축사는 전문가로서 당연히 건축 법령을 알았음, 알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주의만 기울여도 해당 지역에서 사 층 이상의 건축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평균적인 성실한 건축사의 주의의무를 현저히 위반하였으므로 중대한 과실로 판단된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포섭이 중요하다는 거 기억합니다. 다음, 국가의 공무원에 대한 구상권입니다. 이 판례 기억해야죠. 판례는 손해의 공평한 분담의 원칙에 따라서 신의칙상 상당 한도 내에서 국가의 구상권을 인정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판례 자, 어, 신의칙상 상당한 한도 내에서만, 이 판례는요, 아직까지 주관식에서는 나오지 않았지만 어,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중요한 판례, 어, 중요한 판례로 항상 거론되는 판례입니다. 뭐 때문에? 신의칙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요. 신의성실 원칙에 따라서 어, 국가의 공무원에 대한 구상권의 범위를 제한했다는 겁니다. 특히 거기 보면 최근 국가의 소멸시효 주장이 권리남용이 된 원인행위에, 이게 이제 자살 위조를 해놓은 거죠. 어, 자살을 총기 사고로 위장했던 그런 사안입니다. 어, 아니, 그 총기 사고를 자살로 위조한 거죠. 소멸시효의 권리남용이 된 원인행위에 공무원의 적극적 주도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무원의 구상권은 신의칙상 허용되지 않는다. 신의칙에서 국가의 구상권을 배제까지도 어, 시켰던 사안이니까 꼭 알아둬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신의칙이에요. 두 번째는 원인행위의 적극적 주도. 이 세 단어를 기억합니다. 신의칙상 구상권이 제한될 수 있다. 특히나 권리남용의 원인행위 공무원이 적극적으로 주도했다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국가의 구상권이 신의칙상 인정되지 않는다는 어, 중요 판례가 있다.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손해의 공평한 분담의 원리는 이건 손해배상의 원리이기 때문에 어, 전가의 부덕처럼 쓰는 용어죠. 넘어갑니다. 오히려 삼 번이 타시험에서 나온 적이 있으니까 브리타라고 써놓고 케이스라고 적어놓습니다. 공무원의 국가에 대한 구상권인데요. 일단 공무원 위에다 적어놓으세요. 경과실. 일단 얘가 경과실이어야 이 판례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중과실이라면, 중과실이라면 공무원 개인 책임 인정되기 때문에 제삼자 변제가 안 된단 말이지. 따라서 만약에 중과실인지 갸웃거려. 이게 경과실인지 중과실인지 모르겠어. 그럼 경우의 수를 나누세요. 일단은 경과실로 써야 돼. 왜냐면 어, 문제를 만든 사람의 취지 자체는 경과실일 거니까. 다만 중과실일 때 이거는 한 두 줄 정도만 써주면 되겠어요. 경과실부터 봅니다. 판례입니다. 판례는 손해배상의 경과실 공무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국가의 손해배상 책임이, 책임의 범위 내에서 면책된 범위 내죠. 구상권을 취득하는 겁니다. 자, 먼저 경, 이 공무원의 국가에 대한 구상권이 나오면 뭐부터 써야 돼요? 위에다가 논리적 전제, 전제 적어놓고 공무원 개인 책임을 반드시 적어줘야 돼요. 공무원 개인 책임, 여기서 경과실로 결론을 내줘야 돼. 그러면 경과실 공무원이면 자기는 배상 책임이 없어. 근데 자기가 국가 대신 변제를 했어. 그러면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 변제가 되는 거죠. 또는 어, 자기가 잘못한 거 맞으니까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가 되는 거예요. 검토에 나와 있는 이 키워드들이 사실은 판례에 놓은 겁니다. 판례에 놓은 거를 판례에다 다 때려 넣어버리면은 너무 막 다섯 여섯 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배를 해놓은 거니까 여러분도 판례에다 같이 쓰든지 아니면 포섭할 때 써버리면 돼요. 거기 보면 공무원의 변제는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로서 유효하다. 이거를요, 여러분이 답안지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돼요? 갑의 어, 갑이 유족, 뭐 을에 대한 변제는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로서 유효하고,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설문 내용 포섭할 때 써주라는 거야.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로서 유효하다. 그럼 어떻게 돼요? 변제가 유효하니까 반환은 의무가 없고, 그러므로 채권이 실현돼서 채권이 만족됐고, 그래서 소멸했고, 그래서 어, 의무를 지고 있는 국가 등은 자기 재산 출연 없이 면책이 된 거죠. 그래서 손해 공평한 분담의 원칙에 따라서 면책된 부분에 관해서 구상권을 취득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경과실 공무원의 변제는 도의관념에 적합한 비채 변제로서 유효. 유효하기 때문에 채권이 소멸해버리는 거예요. 만족돼서.
국가는 자기 세상 출연 없이 면책되므로 손해의 공평한 분담의 원칙상 공무원은 국가에 대해서 구상권 취득한다. 이거 꼭 알아두세요. 타 시험에서 나왔고, 그리고 만약에 공무원 개인 책임을 물어본다면 이 구상권까지 연결해서 같이 낼 수 있다. 자, 이 파트가 아직 시험에 우리 넘어오지 않았으니까 알아둬야 됩니다. 자, 자배법은 아직까지 한 번도 시험에서 내지는 않았어요. 어떤 시험에서도 나온 적은 없습니다. 자배법은 나온 적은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거의 불의탄데요. 백칠십구 페이지 봅니다. 어, 자배법이 나오면, 자배법이 나오면 그 국가배상법 팔 조만 기억하세요. 먼저 백칠십팔 페이지 팔 조 있죠. 국가지자체는 손해배상 범위에 관해서 이 법이 규정된 사항 외에는 민법에 따른다. 자, 이 법의 규정상 사항 이에만 민법이니까 국배법이 민법의 특별법이 되는 거죠. 다만 민법의 법률에 이게 자배법, 다른 규정이 있을 때는 그 규정, 즉 자배법을 우선한다. 그래서 국가배상법 팔 조에서 적용 순서가 적용되는 거예요. 자배법, 국배법, 그 다음에 민법입니다. 자, 자배법은 이거는 여러분이 이제 민법에서도 배웠을 텐데 민법의 특별법의 성격이 있으니까 어, 넘어가서 봅니다. 백삼십팔 번 쟁점에서 소유자가, 차량의 소유자 보통은 운행자성을 가져요. 운행지배와 운행이익이 있는 걸로 봅니다. 어, 절실에 따른 비유형적 인과가 없다면 웬만하면 소유자, 차량의 소유자가 어, 운행자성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관용 차량이면 관용차니까 국가나 지자체죠. 국가나 지자체가 자배법상 책임. 그 다음에 인적 손해 안 하기 때문에 물적 손해는 국가배상법. 그 다음에 민법은 가해 공무원이 고의 중과실이 있을 때만 그렇게 갑니다. 만약에 자가용 차량으로 사고가 났다면 자가용은 공무원 개인 차량이니까 자배법상 책임은 공무원. 국배 이제 인적 손해 하나죠. 사람의 사상에 관한 거니까. 다음에 물적 손해는 국배법. 그 다음에 어, 가해 공무원이 고의 중과실이 있으면 어, 물적 손해에 대해서 민사 이렇게 넘어갑니다. 인적 손해만 자배법이 최우선적으로 적용된다. 넘어갑니다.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넘어가서 국가배상법 오 조입니다. 어, 자배법은 지금까지 어떤 시험에도 나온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나오기는 좀 힘든데, 뭐 이중배상 금지 원칙도 우리 시험에서 처음에 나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봐볼 필요는 있으니까 결론만 기억하세요. 관용차냐 자가용이냐 이것만 딱 찾으면 돼. 자, 보세요. 팔 조 기억해서 팔 조에서 순서 자배법, 그 다음에 국배법, 민법, 그 다음에 자배법상 책임, 자배법상 배상 책임, 물론 인적손해 하나죠. 차량 소유자로 찾으면 돼. 그래서 관용차인지 군용차인지 아니면 자가용인지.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아요. 국배는 국가나 지자체. 어, 그 다음에 민법에서는 민법상 손해배상 책임은 공무원이 고의중과실이 있을 때만 이렇게 순서대로, 적용 순서대로 써주면 되겠어요. 만약에 좀 달리할 때 목차를 바꿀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인적 손해에 관해서 인적 손해, 손해 삼 분수에서 이 분수로 바꿔서 인적 손해, 물적 손해 이 둘만 나눠서 인적 손해에 관해서는 자배법, 물적 손해에 대해서는 국배법과 민법. 다만 민법은 공무원의 고의중과실일 때만, 있을 때만 이렇게 소송물에 따라서 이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이렇게 나눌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좋아 보여. 적용 순서대로 써주는 게. 왜냐면 팔 조부터 논리적으로 타고 내려가니까.
자, 그래서 이걸로 쓰세요. 이걸로 웬만하면. 자, 그리고 오 조는요, 시험에 낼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오 조는 이천십구 년 시험에 나온 것처럼 만약에 나온다면 어, 국가하고 지자체가 같이 엮어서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십니다. 따라서 오 조가 시험에 나오면 국도를 낼 거야. 볼 것도 없이. 국도를 내면 어떻게 돼요? 자, 이거는 유사하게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보세요. 국도니까 소유자는 국가죠. 국가인데 나중에 보면 관리층은 뭐냐면 단체장이란 말이야. 단체장이 국가 소유의 도로를 관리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위임위탁에 관한 규정이 없어, 도로법에. 그래서 이게 논란이 있었지만 우리는 논란이 있지만 기관위임 삼으로 봐야 되겠어. 왜냐면 학자들은 뭐냐면 위탁 규정이 별도로 없어요, 도로법에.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자치사무로 봐야 된다는 견해도 있고 단체임으로 봐야 된다는 견해도 있지만 어, 단체장이 관리가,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 보통 기관위임으로 간단 말이야. 기관위임은요, 얘는 국가 기관의 진입밖에 못 가죠. 이 국도를 관리할 때는. 따라서 오 조 책임은 얘. 그 다음에 얘가 자기의 사무를 맡겼기 때문에 실질적 비용부담자. 그리고 얘가 실질적으로 대외적으로는 돈을 쓸 테니까 얘가 형식적 비용부담자. 이 구도밖에 안 나와. 이게 지금 타시험에서 이 도로가 국도가 나온 거예요. 물론 만약에 어, 국가하천이 나올 수도 있겠죠. 국도에 반대하면 지방도, 그 다음에 어, 지방하천도 있긴 한데 얘가 시험에 나왔다. 도로법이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것 정도는 알아두세요. 사령 객관식도 나올 수 있고. 자, 오 조 책임에서는 어, 삼 번만 제대로 써주세요. 삼 번. 설치관리상 하자. 나머지는 그냥 조문이니까. 조문 쓰고 삼 번만 제대로 씁니다. 판례. 어, 설치관리상 하자는 뭐냐? 시험은 무조건 설치보다는 관리가 나오겠죠. 관리 잘못해서 사고가 난 거란 말이에요. 판례는 영조물의 통상의 안전성 결여. 이때 안전성 구비 여부는 영조물의 위험성에 필요한 방어조치 의무를 다했는지, 사회통념상 방어조치 의무를 다했는지로 판단하고, 이런 방어조치 의무 준수 여부는 손해발생의 예견 가능성, 회피 가능성으로 판단한다. 여기 지금 키워드 체크된 것들이 포섭할 때 다 들어가야 돼요. 어, 알아둬야 됩니다. 예를 들면 실제 유명한 사례 있죠. 어, 눈이 너무 많이 나와서 대설주의보가 발령됐어. 그러면은 도로가 어, 얼어서 사고가 날 수 있는 예견 가능성, 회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사회통념상 위험성에 비례한 사회통념상 방어조치, 차량 간격을 조정할 수 있는 톨게이트에서 어, 운행 차량의 간격을 조정할 수 있는 조치 의무가 있었다고 본 거예요. 근데 그걸 불이행했기 때문에 통상의 안정성이 결여한 관리상 하자가 있다. 이런 식으로 포섭을 해줘야 돼요. 자, 넘어가고 비용부담자 책임은 결론만 기억합니다. 판례. 판례는 실질적 비용부담자 이외에 대외적으로 지출한 형식적 비용부담자도 포함한다는 병존설을 취한다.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고, 종국적 배상 책임자는요, 어, 육 조 이 항이죠. 기여도설입니다. 어, 기여도설. 기여도설이란 말이 뭐예요? 손해발생에 기여한 과실 정도라는 말입니다. 손해발생에 기여한 과실 정도로 판단한다. 넘어갑니다. 이중배상 금전청구 옆에서 별표 하나 쳐놓으세요.
별표 하나 치고, 우리 시험에서는 이천십구 년 변시에 나왔는데 이때는 어, 공법 통합 문제여서 헌법 문제로 나온 걸로 저는 봐요. 어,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 국가배상법 이 조의 사망이 올해 신설이 된 거죠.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부터 거기 봅니다. 일항 단서에도 불구하고 일항 단서가 이중배상 금지원칙 적용 대상이에요. 전사 순직한 공무원 등 군인 등 유족은 자신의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는 청구할 수 있다. 그동안 논란이 됐던 거 입법적으로 해결했어요. 자신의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어, 상속되는 부분은 없다고 보는 거죠. 순간적 감격설에 의해서, 어, 사망한 자의 손해배상 청구권은 인정되지 않더라도 부가 사망한 거에 대한 자의 저, 자신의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이건 이중배상 금지원칙에 적용되지 않는다. 이거 무조건 선택의 질문에 나오겠죠. 이거 왜냐하면 신설된 조문이니까 무조건 알아둬야 돼. 따라서 국가배상법 이 조 삼 항 거기다 별표 세 개. 그리고 만약에 유사한 내용이 나오면 이 조문을, 어, 언급해 주면 좋겠죠. 이건 민법에서도 중요하겠네. 넘어갑니다. 자, 손실보상 파트는 사실은 이제 사례에서 이번에는 좀 빠진다고 보여져요. 왜냐면 올해 우리 시험에서 나왔던 잔여지 보상 청구가 결국 잔여지 보상이 손실보상이거든요. 이게 확장 수용에 따른 손실보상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가볍게 넘어가고 조문만 확인합니다. 손실보상 청구권, 헌법 이십삼 조 삼 항. 키워드는 공제적 특보예요. 공제적 특보, 대통령 특보 있죠. 어, 특보, 공제적 특보, 공, 공공필요, 제, 재산권에 대한 침해, 적, 적법한 수용사용 제한을 적법한 공용침해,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수용사용 제한을 적법한 공용침해. 그래서 적, 공제적 특, 특은 없죠 여기요. 특별한 희생, 이 단어는 꼭 기억해내야 돼. 특별한 희생, 공제적 특, 보, 보상 법률이 있을 것. 자, 기억합니다. 넘어가고. 보상 규정이 없을 때 권리구제 방법은 이 판례는 우리 선택형이 많이 나왔죠. 밑에 판례, 보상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어, 먼저 어, 헌법 이십삼 조 삼 항이 불가분 조항이냐, 헌법 교수하고 행정법 교수하고 결론이 좀 달라요. 이런 거는 사실 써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워낙 이 파트 자체가 어, 중요도가 좀 떨어지니까 판례만 정확히 알아두면 되겠어요. 삼 번만 정확히 알아둡니다. 판례는 뭐라고 보고 있어요? 판례는 관련 보상규정 유추 적용설을 취하고 있다. 헌재 같은 경우는 헌법의 수용 등의 보상규정을 법률로 정하도록 명시적으로 입법 의무를 부과했으므로 보상입법 부작위는 위헌이라고 보는 보상입법 부작위 위헌설을 취한다. 대법원 판례만 정확히 써줘도 돼요. 행정법에서는. 어, 행정법 교수들은 헌법 내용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어, 대법원은 관련 보상규정 유추 적용설 딱 이 정도만 기억하세요. 넘어갑니다. 자녀지 보상. 올해 시험 문제였죠. 거기 옆에 자녀지 수용 거부 재결에 대한 불복 방법, 이게 올해 변호사 시험 문제였습니다. 선택형이 여러 번 나왔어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했죠. 자녀지 수용 청구권은 법에 규정된 요건이 갖춰지면 권리가 발생해요. 그리고 행사만으로 효과가 발생하는 형성권이다. 첫 번째 키워드는 형성권. 따라서 어, 자녀지 수용 청구권을 행사하면 자녀지 수용이 된 걸로 봐. 그러면 분쟁이 궁극적으로 남은 건 보상금 문제니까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으로 소송 경제상 어, 사안을 해결한다. 키워드는 형성권, 보상금 증감 청구 소송. 선택형 지문에 또 나올 수 있어요. 넘어가고.
간접손실보상은요, 어, 대상지역 밖에서 벌어지는 그러한 특별한 손실에 관해서 보상이 필요하냐는데, 이거는 어, 예전에 이천오, 어, 이천오 년 정도에 사시에서만 딱 한번 나온 적이 있고 우리 시험에서는 선택형 지문으로만 나왔어요. 똑같습니다. 간접손실보상, 관련 보상 규정 유추적용설. 간접손실보상 안 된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에요. 된다. 넘어갑니다. 이주대책 백구십이 페이지. 이건 선택형에서 많이 나왔죠. 이건 선택형에서 많이 나왔는데 어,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노무사 시험에도 나왔으니까 수분양권 취득 시기 정도만 기억합니다. 수분양권 취득 시기, 사업시행자의 확인 결정시설이다. 이것만 기억합니다. 이주대책 대상자가 이주대책을 받으면 분양권을 받는단 말이야. 받을 숫자 넣어서 수분양권 언제 취득하냐? 어, 사업자한테 신청을 해야 돼요. 공고가 나오면 사업자에게 신청하고 사업시행자가 확인 결정을 해줘야 그때 비로소 어, 수분양권이 취득이 됩니다. 그러면 사업자가 확인 결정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구체적이지 않은 권리니까 추상적 권리에 불과해서 이것을 민사 또는 당사자 소송으로 확인받을 수 없다. 이게 우리 선택형 지문에서 가장 많이 나온 손실보상 지문 중에 하나예요. 자, 이것도 꼭 알아둬야 됩니다. 사업시행자의 확인 결정 전에는 민사나 또는 당사자 소송으로 수분양권을 확인받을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업시행자에게 나 선정해 주세요. 신청을 해야 돼. 그랬더니 얘가 안 해. 거부나 부작위 하나 하면 거부처분 취소소송 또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항고소송으로 다퉈야 돼. 당사자 소송 민사는 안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옆에다 어, 공당사 X, 공당사 X, 당사자 소송 안 돼요. 민사는 도, 더군다나 안 되는 거고 공권이니까. 그럼 뭘로 다툰다? 항고 동그라미, 항고소송으로 다퉈야 돼. 사업시행자가 어, 선정을 거부하거나 부작위하면은 그것을 항고소송으로 다퉈야 된다. 자, 넘어갑니다. 예방접종. 어, 이거는 우리 시험에서 이천 년대인가 나와가지고 난리가 났던 문제죠. 지금은 판례만 알아두면 되겠어요. 판례 밑에 봅니다. 예방접종에 대한 국가 보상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판례는 독자적인 피해보상 제도라고 봤어요. 독자적인 피해보상 제도다. 너무 깊게 할 필요 없다. 넘어가고. 자, 행정심판으로 넘어갑니다. 자, 거기 백오십 번 쟁점 있죠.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과 행정심판이 나오는데요. 여기 A급으로, A급이었어. <laughs> A급으로 찍었는데 이제 신문에서 나와버렸잖아. 그러니까 이제 B급으로 좀 낮추겠습니다. B급으로 조정하세요. A급으로 계속 찍고 있었는데 아니 나와버렸어. 어, 나왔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답안지 쓸 때요. 우리 시험에 나왔던 게 이게 모의고사도 거기 나와 있잖아요. 이십삼 년 육모에서 나왔는데 이때는 행정기본법으로 쓰라고 나왔어요. 이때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냈어요. 그리고 이게 노무사 시험에 나와가지고 티, 어, 우리 파이널 강의 때 한번 풀어볼 거예요. 노무사 시험 문제. 그런데 보세요. 어, 이 신청에 관해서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가 시행되고 있는데 우리 시험에 나왔던 증빙서류를 새롭게 추가했던 이 사안은 사실은 그, 어, 조문이 적용되기 전 판례란 말이야. 근데 그대로 냈어. 이 신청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해요? 이번 시험에 나온 것처럼 새로운 증빙 자료를 제출해서 신청을 했다. 그러면 얘는, 어, 얘는 새로운 신청으로 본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표현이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불복 절차로서 이의 신청이 되는 거야. 불복 절차로서 이의 신청이 되면 이때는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로 가는 거고요. 새로운 신청으로 보면 그냥 판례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판례는 어떻게 본 거예요? 새로운 증명자료가 나왔기 때문에 새로운 신청이다? 그러면 새로운 신청이면 그러면 기각 결정은 불복 절차에서의 결정이 아니라 새로운 거부 처분이 된다는 거지. 별도의 새로운 거부 처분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산청은 행정소송법 이십 조 일 항 본문으로 가줘야 돼. 그런데 얘는요, 여기로 가버리면 얘는 기각 결정이 새로운 처분이니까 얘가 소외 대상, 제소기간 이십 조 일 항 이렇게 가는 거고, 불복 절차로 만약에 봐버리면, 그래서 이번 시험 문제에서도 책임표는 얘에 대한 표현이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삼십육 조 사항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에 부분 개정됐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언급해주면 좋았단 말이에요. 책임표현은 없지만 뭐라고 쓰면 돼요? 만약에 이것을 새로운 신청이 아니라 불복 절차로 본다면, 왜냐면 제소기간에 있어서 차이는 없어졌단 말이야. 왜냐면 얘는 기각결정이 새로운 거부처분이니까 송달시로부터 구십 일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똑같아. 제소기간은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 사항에 따라서 기각결정 송달시로부터 구십 일이니까 차이가 없어. 사실 이 부분은 실익이 없어요 지금. 근데 실익 있는 부분이 어디야? 여기가 달라진단 말이야. 어떻게 달라져요? 여기는 기각결정이 새로운 거부처분이니까 기각결정 자체가 실질은 새로운 거부처분이니까 기각결정을 다투는 거란 말이야. 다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어떻게 돼? 이번에 부분 개정된 게 얘가 들어온 거예요. 얘가. 기각결정일 때는 뭐라고 돼 있어요? 일 항의 처분, 즉 원처분이 돼버리는 거야. 원처분. 얘가 이천이십오 년에 부분 개정된 게 이 부분이야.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 이천이십오 년 부분 개정 그게 어, 표시를 안 해줬네요. 제가 표시를 안 해줬는데 거기 사항이 지금 부분 개정된 내용이에요. 거기 봅니다. 이 신청 결과를 통지받은 후 행정심판 소송을 제기하는 자는 그 결과를 통지받은 날, 예전에 여기까지 있었어. 그 가로가 올해 삼월 십팔일날 개정된 거예요. 아, 아, 그 다음 어, 구십 일 이내에 슬래시 끊어주고, 이건 제소기간이죠. 일 항의 처분, 이게 원처분이에요 지금. 즉 이 신청의 대상이 되는 처분인 일 항의 처분, 이게 원처분이라는 거 기억하고, 가로는 이 신청 결과 처분이 변경됐다면, 즉 인용결정이 나왔다면 그때는 변경된 처분이 뭐가 된다고 밑에다가 소외 대상 이렇게 적어놓으세요. 그래서 과거 판례 태도가 그대로 입법화된 거예요. 기각결정일 때는 일 항의 처분, 즉 일 항이 뭐예요? 이 신청의 대상이 됐던 원처분이 소외 대상이라는 거고, 그런데 만약에 인용결정을 통해서 만약에 처분이 변경됐다면 변경 처분이 소외 대상이다. 얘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추가됐어. 그러니까 이거 시험에 낼 가능성이 많아. 별표 쳐놓으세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가 새로운 증명자료가 나오면 둘 다 써주라는 거야. 종래의 판례에 따르면 이렇게 가고, 그렇지만 행정기본법으로 보면은 지금은 이렇게 가고, 왜냐면 여기서 저번에도 말을 했지만 판례가요, 새로운 신청으로 본 취지가 이게 제소기간 때문에 이렇게 해준 거란 말이야. 왜냐면 과거 판례는 기각결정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제소기간 기산청 원처분 송달시로 봤단 말이야, 옛날에 판례가. 그러다 보니까 기각결정이 나오면 원처분 송달시로부터는 구십 일이 도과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판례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새로운 신청의 취지로 바꿔준 거예요, 이게. 그런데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가 시행되면 이 판례 취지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어졌어. 왜냐면 제소기간이 동일해져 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판례가 나오면 이번 시험처럼 판례를 써줘야 되겠지만 제일 마지막에 검토 단계에서 다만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 일 항의 불복 절차로서 이의 신청을 본다면 소의 대상은 행정기본법 어, 동, 같은 조 제삼, 제삼에 따라서 기각 결정일 때는 일 항의 원처분이고, 원처분이고 그리고 제소기간은 사항에 따라서 기각결정 송달시로부터 구십 일이다. 이걸 언급해줘야 돼. 어, 우리 이천이십삼 년 법무에서는 행정기본법에 따라서 검토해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저거 꼭 알아둬야 돼. 자, 그러니까 만약에 새로운 증빙자료가 안 나오고 그냥 보니까 이 두 단어가 설문에 보여. 이의신청, 기각결정. 물론 여기서 새로운 증빙자료를 제출했다. 그러면 아, 이 판례를 냈구나. 우리가 이제 짐작해. 근데 그런 편이 없어. 그럼 여기잖아요. 그래도 여기서도 이 판례를 언급해 주라고. 만약에 새로운 신청의 취지가 있다면 기각결정은 새로운 거부처분이나 어, 불복 절차로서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 일 항의 이의신청이라면 그러면서 둘 다 써주란 말이에요. 판례는 관련 판례를 써주면 무조건 점수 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가 나오면 볼 것도 없어 판례를 낸 거야. 그때도 행정기본법 언급하고 얘가 없어. 그래도 판례를 언급해주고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에 따른 결론도 내주고. 그러면 아, 공부가 굉장히 많이 되는 학생이구나 이렇게 볼 거야. 어, 원래 얘는 A급으로 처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심의에서 나와서 김이 좀 빠졌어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별표 쳐놓으세요. 다음 심판법 삼십, 뭐 청구인 적격 이런 거 별로 알 필요 없어요. 넘어갑니다. 행정심판법상 가우전 알아둬야죠. 삼십 조는 집행정지, 삼십일 조는 임시처분입니다. 뭘 먼저 검토해야 돼요? 삼십 조를 먼저 검토해야 돼. 왜요? 삼십일 조 임시처분의 삼 항 봅니다. 일 항에 따른 임시처분은 삼십 조 이 항에 따른 집행정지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경우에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게 뭐예요? 임시처분의 보충성입니다. 집행정지로 목적 달성이 가능한지 먼저 검토해야 될 이유가 바로 삼십일 조 삼 항 때문에 그래. 이거 순서로 바꾸지 마세요. 집행정지가 가능한지 먼저 보고 만약에 거부처분이 나오면 어떻게 돼? 거부처분에 대한 집행정지는 부정. 그러면 결국 삼십일 조 임시처분의 보충성을 충족함으로 왜? 목적 달성이 안 되잖아. 집행정지로. 그러니까 이때는 어, 임시처분 가능하다. 이렇게 가면 되겠어요. 인용재결의 종류는 가볍게 보시고 넘어가서 행정심판위원회 일부 취소재결 가능성, 이거는 우리 시험에서 나왔는데 왜 이렇게 심판을 자주 내나 모르겠어? 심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일부 취소 가능성 인정된다. 그 다음에 이 이후에 또 뭐 또 나왔어요? 어, 심판을 이상하게 많이 물어보네.
그 올해, 올해는 나중에 뒤에 보면 이백팔 페이지 보세요. 예방적 부작위 소송은 나온 적이 있었지만 예방적 부작위 심판이 올해 변시에서 물어봤단 말이야. 이건 정말 뜬금없었는데 교과서에 써있지도 않은 내용을 냈어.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에 행정심판을 물어봤는데 삼 년 주기설 타고 삼 년 뒤에 또 냈잖아요. 심판에서. 이렇게 삼 년 주기설도 기억해야 돼. 삼 년 전에 뭐 나왔는지 봐서 그 주변도 좀 봐야 돼. 물론 선생님이 체크해 주겠죠. 자, 이백일 페이지 한번 봅니다. 올해 신문이었죠. 위원회 직접 처분. 거기 보면요. 밑에 판례 봅니다. 판례 행정청이 어떤 처분을 했다면 재결 취지에 반해도 가로를 묶어주고, 재결 취지에 반한다는 게 뭐야? 기속력 위반이죠. 지금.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봤어요. 어, 저하고 상담한 분들한테는 제가 다 얘기했는데 이 문제의 트릭은 뭐예요? 뭐 때문에 지금 예를 낸 거야? 헷갈리라고. 뭐하고 헷갈리라고. 자, 페이지 이백사십칠 페이지 가봅니다. 페이지 이백사십칠 페이지 간접강제 요건 두 번째 줄 보세요. 판례는 재처분 의무를 점유하지 않는 경우뿐만 아니라 기속력이 위반되는 경우를 포함한다. 여기서는요, 기속력이 위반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간접강제 신청 가능, 밑에 신청 가능 이렇게 적어놓으세요. 기속력이 위반되면 간접강제 요건이 충족돼. 그래서 간접강제 신청할 수 있어. 근데 앞으로 넘어가서 심판법에는 기속력에 반하는 처분을 하면은 위원회 직접 처분은 지금 안 된다는 거거든. 이 두 판례를 지금 헷갈리라고 낸 거예요. 지금 판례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둘 다 똑같아요. 거부 처분에 대한 취소 판결. 얘는 취소 재결. 둘 다 뭐가 발생해요? 재처분 의무. 근데 재처분 의무를 불이행했을 때 취소 판결. 여기에서 자, 기속력에 반하는 처분을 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속력에 반하는 처분, 즉 재결의 취지에 반하는 처분을 했어. 그러면 얘는 소송법 삼십사 조 간접강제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간접강제는 요건이 충족돼서 신청이 가능해. 근데 여기는요, 심판법 오십 조 일 항에 위원회 직접 처분은 어떻게 된다고? 신청할 수 없다는 거야. 이 판례만 쓰면 되는데 많이들 이 판례를 썼어요. 이 판례. 그래서 기속력에 반하면 요건이 충족된다 이렇게 쓴 답안지가 많았어요. 상담하다 보니까. 제가 늘 얘기했지만 어, 조문을 베끼는 시험 문제가 나오면 조문을 해석한 판례를 써주는 게 득점 포인트예요. 조문은 많이 안 써도 아무 상관없어요. 어차피 조문이 다 있는 건데 뭐. 거기 보니까 재결의 취지에 반해도 직접 처분을 할 수 없다. 이 정도 보면 되고. 자, 인용 재결의 실효성 확보성은 시험에 나오면 너무너무 어려운 파트예요. 심판법 사십구 조와 오십 조, 오십 조의 이, 이거는 선택인 지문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으니까 옆에다 계기라고 적어놓으세요. 사례로 나오면 이건 손대기가 너무 힘들어. 과거에 오급 공채에서는 나온 적이 있는데 걔네는 뭐 이쪽이 주력이니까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객관식용으로만 알아두면 되겠어요. 객관식용으로. 특히 사십구 조 이 항이 중요하니까 별표 치고.
올해 실무에서는 의무이행 심판 삼 항이 나왔죠. 위원회 직접 처분이 있고, 그리고 위원회 간접강제 규정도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어, 인용재결에 대한 행정처의 불법 가능성, 불의타 B급. 이 불의타 B급인데요. 이거는 시험에 두 번 나왔어요. 사시하고 입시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예전에. 시간이 많이 돼서 어, 기출 표시는 안 되어 있습니다. 이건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판은 올해 물어봤기 때문에 심판 파트는 사례로 나오기는 조금 힘들겠지. 내년에는. 올해 나왔으니까. 어, 부작위, 어, 그 부작위 관련해서 그 예방적 금지 소송이 아니라 예방적 부작위 심판을 물어봤죠. 올해. 어, 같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올해는 심판은 좀 가볍게 판례 위주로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